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지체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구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시간 엄수입니다. 시간 계획을 잘 세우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쏜살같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는 시간 계획을 잘 세우고 실천하셔야 되는데 오늘까지 실천사항은 지체하지 않는다입니다. 무엇인가 깨달았을 때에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된다. 그것을 훈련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비유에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겼고 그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주일 십자가를 앞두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리고는 성전에 가셨는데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물건을 팔고 또 돈을 바꾸고 이렇게 장사꾼들로 인하여서 소란스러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내쫓으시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누가 너에게 그렇게 할 권세를 줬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은 안 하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질문을 할 테니까 대답을 해봐라. 대답을 하면 나도 너희들에게 대답을 하겠다 라고 하시면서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라고 질문을 하시죠.
그때 그들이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늘로부터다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왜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실 거고, 사람으로부터다라고 얘기하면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여론 때문에 사람으로부터다라고 대답을 하지 못하죠. 그래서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도 너희들에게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서 비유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자기의 기득권만, 자기 권리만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즉 자기 생각에 붙잡혀서 내가 하는 것이 다 옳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라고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는데, 혹시 나의 모습 속에도 이 제사장들처럼 내 생각이 맞다라고 주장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려고 하면 먼저는 자기 부인을 해야 되는데 내 생각을 깨뜨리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은 있지 않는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에 두 아들이 등장을 하죠. 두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좀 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에 맏아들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난 다음에 안 갔죠. 그리고 둘째 아들에게도 똑같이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 처음에는 안 간다고 했습니다. 싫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곧 후회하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죠. 이 두 아들 중에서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느냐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둘째 아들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뭐 첫째 아들보다 둘째 아들보다 어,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가상의 셋째 아들, 어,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라고 했을 때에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도 하고, 그리고 곧 바로 가서 일했던 일하면 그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오늘 본문 말씀 비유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말이냐 행동이냐 하는 것입니다. 어, 그때에 이 두 가지 중에 더 중요한 것은 행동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말을 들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동이 더 중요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던 이들에게 직격탄을 날리시죠. 세리와 창녀들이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즉 맏아들처럼 말만 번드르하게 번듯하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너희들 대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세리들은 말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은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믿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행함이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그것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회적으로 우리가 어떤 평가를 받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삶을 하나하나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나의 모습을 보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됐으면 이 정도까지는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평가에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판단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도 아시고 그리고 지금 내가 행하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시죠. 내가 정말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지, 비록 지금 내 형편상 말로는 안 가겠습니다 그렇게 표현했다 할지라도 어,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대를 가지고 어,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제사장들에게만 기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멸시와 천대, 저들은 죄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세리들에게도 똑같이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나의 지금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나이가 많아서 아니면 병들어서 여러 가지 바쁜 일이 있고 내가 그렇게 할 만한 형편이 못 되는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이 형편에서 행해야 될 일들, 그 일들이 있음을 아시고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행함의 가장 기본은 무엇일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것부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는 그 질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 아들을 믿는 그 믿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사장들과 세리들을 구분하는 것도 이 믿음에서부터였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에 보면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지면 사람들은 인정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부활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믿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또 하나 믿어야 되는 것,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재림하실 때는 철장 권세, 심판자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행동은 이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져야 됩니다. 사람은 다 모른다 할지라도, 내게 내가 숨겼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드러나지 않음이 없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 그 재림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제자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어, 요즘 현대인의 병 세 가지를 얘기하면 모르면서 배우지 않는 병, 그리고 알면서 가르치지 않는 병, 더 나쁜 것은 가르치면서 행하지 않는 병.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많이 가르칩니다. 그런데 막상 어, 말은 하면서도 행하지 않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말로 해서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해 주실 거예요. 순간순간 깨닫게 하실 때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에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나의 형편이 어떠하든 상관하지 말고 말씀을 주실 때에 즉각적으로 지체하지 아니하고 행하는, 하나님께서 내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셨다. 내가 이 말씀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도 있고 잘못했다 책망받을 수도 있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뒤로 미루지 아니하고 행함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시간을 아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아침 해가 돋을 때.